시편 63편 1절에서 11절 말씀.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이사야서 말씀을 묵상을 끝내고 오늘부터는 시편 63편부터 72편까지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시편 63편에 대하여 교부였던 성 크리소스톰은 성도들은 시편 63편 읽기를 하루라도 건너뛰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63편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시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망과 고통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는 말씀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는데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가운데 하나였던 아들로 인하여 유대 광야로 도망와 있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갈망하고 있는 다윗의 기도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다윗의 현실은 자녀의 배반으로 인하여 왕궁을 떠나 광야를 떠도는 초라한 모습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메마른 광야 속에 있는 다윗은 자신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통하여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현재 다윗의 육체는 뜨거운 태양 속의 유대 광야에서 압살롬을 피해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지치고 피곤하고 고단합니다. 다윗의 영혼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자녀의 배반에 의한 고통, 영적으로 메마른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육체와 영혼이 괴로운 다윗은 뜨거운 광야 가운데서도 아침 일찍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아멘. 도망자 다윗은 뜨거운 태양 아래 유대 광야 속에 하나님을 아침 일찍부터 찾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현실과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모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자신의 위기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이 자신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고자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 보십시오. 물과 피를 쏟으시는 갈급한 상황, 고통과 아픔의 상황, 조롱으로 인하여 수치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으신 주님은 그러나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에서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마치 자신을 버리신 것과 같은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찾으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 갈급한 순간 십자가 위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갈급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견디고 이겨낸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선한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시고 음식과 물을 제공해 주셨으며 시원한 그늘을 주시고 만족을 주시는 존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갈급하고 답답한 우리의 몸과 영혼, 우리 현실 속에서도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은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을 찾고 갈망할 때 우리도 오늘 본문의 7절과 같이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갈급하게 찾음으로써 주의 날개 그늘에서 찬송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갈망하며 찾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과 권능을 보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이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에서 평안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오늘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나라를 보살피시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교육부와 우리 자녀들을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